이제 더 이상 하지 말고 우리 민주적으로 나라를 운영해야 되는 새로운 국가를 건설하자 하고 선동하다가 영창 들어가서 사, 사형까지 받은 분 아니십니까? 그 내 아주 세세한 것부터 아, 영창, 그 영창, 예, 어, 그 교도소 생활을 하시면서도 그 하나님을 받아들이시고 많은 사람을 전도하시고 또 거기서도 특별히 공부에도 열심히 하셔서 영어에 특출한 그, 어, 실력을 나타내서 사전까지 만드시고 하는 그런 그 또 그 가운데 그 무지무지한 고문을 받으셔서 정말 우리가 봐도 얼굴이 떨리고 그런 걸 우리가 어려서도 보고 자랐는데 그런 이런, 어, 우리 이승만 대통령이십니다. 그게 저는, 어, 이 미국 이 정말 민주주의 나라에서 살게 된 것을 대단히 항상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제가 소련이나 중국 가서 살았으면 무슨 꼴이 되겠습니까? 음. 또 우리 조국 대한민국이 민주주의가 된 것을 굉장히 다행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저는 한국을 떠나서 살지만 그러나 몸은 여기 와서 살지만 아직도 생각은 한국에 많이 가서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나 저나 마찬가지일 겁니다. 그거는 괄세를 하든 뭐 어쩌든 그건 변함이 없을 겁니다. 또, 어, 굉장히 이런 걸 쭉 생각해 볼 때 대한민국이 어떻게 해서 민주주의 국가가 됐을까? 그 공산주의 속에서 소련, 중공, 뭐 이, 이, 이 어마어마한 속에서도 대한민국이 굳건히 민주주의 국가를 이루고 산다는 게 참 신기도 하고 고마운 일이다 생각하면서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됐는가를 생각해 볼 때 여러분 오늘도 말씀들을 많이 들으셨지만 우리 초대 건국 이승만 대통령이 아니었다면, 아니었다면 제 생각으로는 대한민국이 민주화, 민주국가가 되지 않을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왜? 민주국가가 아닌 공산국가가 여러 가지로 더 우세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렇고, 민주주의를 완전히 알고 민주주의를 몸에 배인 사람은 얼마 없었다는 거 아닙니까? 만약에 이승만 대통령도 이승만 박사도 안 계셨다면 정말로 대한민국이 민주주의가 됐으리라고는 저는 생각지 않습니다.
나아가서 건국 후 삼 년 있다가 공산주의는 불법 남침을 했습니다. 이 동란을 이승만 대통령이 아니었다면 극복하기 쉽지 않았을 겁니다. 이승만 박사 같은 미국과 절친하고 미국에서 인정하는 자유민주주의 사상을 가진 대한민국, 그래서 미국을 위시해서 또 유엔에서 모두 합력을 해서, 어, 참전을 했고, 또 거기부터 오래전부터, 어, 우정을 가지고 지내던 맥아더 장군도 계셨고, 여러 가지 면에서 대한민국을, 대한민국이 육이오에서 승리한 것에 대한 큰 역할을 하신 것도 이승만 대통령이십니다. 어, 나 빨리빨리 해야 되겠습니다. 나가서 전란이 끝나고 대한민국에 다시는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아야 되겠다는 것을 곰곰이 생각하신 이승만 대통령은 미국과 방위조약이라는 상호 방위조약이라는 것을 생각해내시고, 여러분도 다 아시지만 얼마나 어렵고 미국에서 얼마나 싫어하는 거를 모든 방법, 혼신을 다해서 그걸 이루시고, 우리 대한민국은 앞으로 수십 년 동안은 전쟁 없이 안전한 나라가 될 거라고 말씀하신 분이 이승만 대통령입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여기서 특별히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은 우리 반대파도 그렇고 대한민국 그 이승만 대통령이 뭐 독, 장기 독재 집권을 했다 하는 거에 대해서 하나의 단점이고 오점이 있는데, 여기에서도 저는 이승만 대통령이 훌륭한 대통령이라는 걸 느끼는 한 점이 있습니다. 그게 뭐냐? 물론 여러분도 아시지만 이승만 대통령 자체가 아, 난 더 오래 하고 싶어 이렇게 해서 하기보다는 자유, 어, 그 전에 자유당 그 집권당이 자기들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승만 대통령을 속이다시피 해서 강권해서 그때 지금 우리도 팔십이 넘었지만 그때 팔십, 지금 팔십은 다릅니다. 팔십이 넘은 노인이 그렇게 해보지 하는 식으로 해서 그 장, 어, 삼선 개헌이 된 거 아닙니까? 그, 그래서 오케이. 그래서 오케이, 이제 그만. 자, 끝나고. 그래서 사일구까지 났습니다. 사일구까지 났죠. 보통 대통령까지 나 같아도 위수령 뭐 이 다 발동해가지고 다 조치해가지고 집권 유지합니다. 그때 충분히 하고도 할 수도 있는 그 권한을 가지고 있는 이 대통령입니다. 안 그렇습니까? 그러나 그거를, 그거를 안 하시고 그 데모하다 다친 군중을 위문을 가시고 병원에, 사실 아닙니까?
예, 맞습니다.
국민이 원한다면은 나는 하야하겠다 하는 발표를 한 겁니다. 이걸 위대한 거고, 이승만 대통령을 어, 장기 독재를 한다는 것을 주장하는 반대파들은 다시 각성해야 될 겁니다.
체제. 성균관대.